정우인데요. 오늘은 정우가 럭키블럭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은 command를 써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뭐 써주시고, 이게 command 명령어입니다. 이게 command 명령어예요. 여기 뒤에 64개 해주시면은 한 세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64개 한 세트죠? 명령으로만 꺼낼 수가 있습니다. command 블록은. 그리고 준비물 관찰자, 그 다음에 명령어치 손, 그 다음에 뭐 원하는 블록을 하나 꺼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, 이렇게 앞에 딱 한 칸 설치하시고, 이렇게 앞에 세 칸을 파시면 여기 밑에 관측선을 설치하면 이렇게 설치되거든요. 여기서 command 블록에다 SUMMON, 그 다음에 저는 TNT로 할게요. TNT 한 다음에 띄어쓰고 물결, 또 띄고 물결 한 다음에 O 띄고 물결. 아시겠죠? 이러면 완성된 겁니다. 당연히 흙을 쌓아가지고 올라가면 되겠죠? 흙은 뭐야? 흙. 아, 근데 지독도 있었네요. 마인크래프트 꽤 현실적 게임이었어. 자, 그러면 요거를 캐면 어떻게 된다? 하늘에서 TNT가 내려온다. 아! 서바이벌이었으면 깨꼬닥했다. 그 다음 이거를 메꾸고 돌아갈게요. 네, 메꾸고 왔는데요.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되지, 임마. 다시 똑같이 설치해 주는데 이번에는 타격을 조금 더 세게 하는 거예요. 이게 임펄스가 아니라 반복으로 해주시면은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TNT가 겁나 온다. 이후. 근데 저는 이런 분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. 일단 <laughs> 땅 메꾸고 이게 좀 네, 하겠고요. 여러분, command 못 치는 분 계세요? 그럴 때는 일단은 넣고 싶은 물건을 하나 꺼내주세요. 디스펜서를 꺼내주시면 오늘은 이번에는 command 블록 필요가 없습니다. 필요가. 자, 똑같죠? 네, 여기 다이아몬드 블럭 여기를 세 칸 파는 건 똑같아요. 근데 여기서 관찰자를 이렇게 하는 것까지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위로 날아서 이제 디스펜서를 이렇게 설치해 주신 후 여기 TNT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완성. 이제 이걸 켜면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됩니다. 이거는 근데 고급은 아니에요. 똥급이에요, 똥급. 명령어 못 치시는 분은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, 명령어 칠 수 있으시는 분들은 뭐 이거를 쓰지 마시고 아까 그 고급 그거를 써주세요. 명령어를 써주세요. 왜냐? 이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게 더 멋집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멋짐. 아, 그리고 TNT 럭키블럭을 만들면은 안 됩니다. 왠지 알려드릴까요? TNT 럭키블럭을 만드는 경우는 뚝 이렇게 하면 어? 뭐야? 하고 그냥 터지는 건가 해가지고 더욱 어렵어요. 아시겠죠? 그냥 다이아몬드 블럭으로 웬만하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요 명령어는 뭐 어떻게 하시든 상관이 없고요. 한번 서바이벌로 상황극 해볼게요. 자, 명령어. 아, 다이아몬드 블록이다. 근데 너무 느려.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려. 네. 만약 오케이. 그 다음에 왜 좌표기를 크니? 정우야. 소지품 유지요. 그 다음에 서바이벌. 그 다음에 네더라이트 곡괭이. 어? 안녕하세요. 예. 안 죽네요? 안 죽네? 안 죽네? 잠깐만요. 수정 좀 하고 올게요. 아, 수정이 안 되네요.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 양아, 너는 요프김 하지 말고 애미한테 곡괭이로 쳐맞아라. 안녕.